십삼 번은요. 어느 기업의 매출액이 매년 오 퍼센트 비율로 증가한대요. 이와 같은 비율로 매출액이 계속 증가한다고 할 때 이 기업의 매출액이 현재 세 배 이상이 되는 것은 최소 몇 년 후니 물어보고 있어요. 그러면 어, 현재 매출액을 그냥 내가 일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일 년 후에는 얘가 일 플러스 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하면 백분의 오를 이렇게 곱해주시면 될 거고, 일 년 뒤, 이 년 뒤에는 얘를 한 번 더 곱해서 이 제곱, 삼 년 뒤에는 세제곱, 사 년 뒤에는 사 제곱이 될 거니까 일단은 n제곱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얘가 세 배 이상이 된다고 했기 때문에 현재의 매출액을 내가 일로 잡아서 얘를 그냥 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시면 되겠지. 그러면 어, 얘를 어떻게 풀 거냐면 로그를 이용해서, 상용 로그를 이용해서 풀 겁니다. 상용 로그를 씌워주면은 n이 앞으로 나오게 되면서 로그 일 더하기 백분의 오가 되는 거고, 너는 로그 삼 요렇게 쓸 수가 있는 거지. 그럼 얘를 내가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n 곱하기 로그 백오 마이너스 로그 백인데 이라고 쓸 수가 있을 거고, 그리고 또 로그 삼 이렇게 써주실 수가 있습니다. 아, 근데 여기서 어, 로그 일 점 영오를 알려줬으니까 그냥 얘를 백분의 백오라고 합시다. 백분의 백오. 어, 이렇게 하는 게 더 유리하겠네요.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? n 곱하기 얘가 로그 일 점 영오니까 영 점 영이가 크거나 같아 영 점 사팔보다. 그럼 언제부터 얘가 커져? 등호 조건도 살펴보시면은 n이 언제일 때야? 이십사일 때가 되겠죠? 그래서 아, 이십사 년 후부터는 세 배 이상이 된다. 그래서 답은 오 번을 골라주시면 되겠죠.